자, 십일 번은 문제 조건에 따라서 천천히 하나하나 P와 Q점만 잡아줘서 이 값을 구해내면 돼. 우리가 궁극적으로 구하조, 구하고자 하는 값은 피큐를 구해서 이 값을 계산하자. 그러면 먼저 P라는 점은 어떻게 정의가 됐냐면 y는 이티엑스 마이너스 일과 y는 x제곱 위에 어떤 점과의 최소인 점, 즉 이 P라는 점은 확대해서 보면은 y는 이티 마이너스 엑스 일에 이렇게 수직으로 그었을 때 제일 길이가 짧은 점, 요 점, 뭐 요런 점과 비교했을 때보다 길이가 짧으니까 이 점이 길이가 짧게 된다. 그럼 길이가 언제 짧게 되지? P라는 점은 어떻게 구하지? P의 접선이, P에서의 접선이 y는 이티엑스 마이너스 일과 평행할 때 최소 거리가 되겠지? 다시 말해서 이렇게 그었을 때 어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었을 때 얘네 둘이 이렇게 평행할 때 평행, 어, 평행할 때 우리는 이 최소 거리가 된다는 걸 알고 있지? 그래서 P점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가 돼야 된다? 이티가 돼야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지. 다시 말해서 평행한다는 말은 접선의 기울기와 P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y는 이티엑스와의 기울, 접, y는 이티엑스의 기울기, 즉 기울기가 이티가 된다라는 소리야. 이 관점으로 문제 풀어준다면 얘 접선의 기울기 어떻게 구하지? 원래 식에서 도함수를 구한 다음에 P의 좌표를 대입해주면 되겠지. 그럼 P의 좌표를 어떤 엑스 원, 와이 원이라 한다면 f prime x 구해주면 x제곱 미분하니까 이엑스고 거기다가 엑스 원을 대입해주면 이엑스 원이 얼마가 돼야 된다? 이티가 돼야 된다. 그럼 P의 x좌표 엑스 원은 뭐가 된다? t. 그래서 P는 t, 그 다음에 t를 여기다 대입해주면 y좌표까지 구할 수 있지? 얼마야? t제곱. 아, 그래서 P는 t, t제곱이구나. t, t제곱. 자, 그럼 Q는 오피라는 직선이 이티엑스와 만나는 점. 그럼 오피라는 직선을 정의해줘야겠네. O, 원점과 P를 지나는 두 점 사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지? y, y 빼기 영은 t 마이너스 영분의 t제곱 마이너스 영, x 마이너스 영인데 그냥 x니까 얘네 둘 미분, 얘 미분이 아니라 약분하면 티엑스가 얼마가 된다? 뭐와 같다? y는 tx, 이티엑스 마이너스 일과의 교점이 q가 되지. 그래서 두 개가 같다. 그럼 티엑스는 일이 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q의 좌표는 t분의 일이 된다, x가. 그럼 y는 얼마가 돼? t분의 여기다 대입하면 이 빼기 일이니까 일. 아, 그럼 q의 좌표는 t분의 일, 일이구나. 그럼 이제 다 구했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피큐만 구해주면 되겠다. 그럼 피큐는 어떻게 구해? 어떻게 구해? 두 점 사이 거리 루트 엑스 원 빼기 엑스 투 티 마이너스 일 빼기 t분의 일에 대한 t 마이너스 t분의 일에 대한 제곱 더하기 t제곱 마이너스 일에 대한 제곱. 근데 얘와 얘와 사실 얘는 t제곱 마이너스 일은 이렇게도 적어줄 수 있지. 같은 꼴이잖아. 그러면 그럼 둘을 묶어줄 수 있겠네. 루트 티 마이너스 일에 대한 제곱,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면 얘는, 아 잠시만, t 마이너스 아니라 t제곱 마이너스 일에 대한 제곱이었잖아 원래. 얘에 대한 제곱인데 얘는 t를 빼주면 t 마이너스 t분의 일이 되는 거지. 다시 미안해. t분, t분의 아니라 t로 빼주면, 그러면 얘는 이렇게 적어줄 수 있지. t제곱 t 마이너스 일 t제곱. 그러면 t 마이너스 t분의 일에 대한 제곱으로 묶으면 일 플러스 t제곱 이런 식으로 적어줄 수 있겠고, 얘는 얘 앞으로 절대값 씌우면서 빠져나오고 루트 일 더하기 t에 대한 제곱, 얘가 뭐가 된다? 피큐가 된다라는 거야. 그럼 이제 limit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t가 일의 좌극한으로 갈 때 일 마이너스 t분의 피큐는 limit 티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의 일 마이너스 t분의 절대값 t의 티 마이너스 일의 루트 일 더하기 t에 대한 제곱인데, 여기서 일의 좌극한에서 왔잖아. 그럼 이 값은 영인데 함수값은 좌극한에서 온다는 말은 일보다 작은 값에서 온다는 말이야. 그러면 절대값을 풀어줄 때 일보다 작은 값에서 오니까 작은 값 영을 대입하면 음수지. 그러니까 음수로부터 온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일에 가장 가까운 값이니까 일의 왼쪽 값은 음수가 될 거란 말이지. 일이 영이니까. 그래서 절대값을 풀어주려면 일 마이너스 t분의 얘는 t분의 일 마이너스 t로 풀려서 이런 식으로 적힌다. 그럼 얘 여기다가 t를 곱해. 그럼 일 마이너스 t가 되고 앞에 t분의 일을 적어줘. 그러면 얘는 아, t분의 일 적어주면 얘는 t제곱, 다시 t분의 일로 빼주면 얘는 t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지. 아, 다시 t제곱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얘는 t분의 일, 원래 절대값이 얘가 t 마이너, t분의 일 마이너스 t로 빠졌으니까 얘에서 t분의 일로 묶어주면 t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t제곱이 되지. 그럼 얘 합차 공식 써주면 약분돼서 어떻게 돼? limit t가 좌극한으로 갈 때 t분의 일 밑으로 적어주고 얘 밑으로 적어주고 얘 약분돼서 일 플러스 t 남고 루트 일 더하기 t제곱 남지? 이제는 분모에도 일을 대입했을 때 영으로 안 가고 분자도 영으로 안 가기 때문에 그대로 값 넣어주면 되겠지. 그래서 극한값은 일분의 이에 일 더하기 일 해서 이 루트 이가 나온다는 거 알 수 있어.
그래서 결국 P점과 Q점을 주어진 조건에 맞춰서 평행이다 해서 기울기 같다 해서 P점 구하고, Q점은 오피 직선이 어, Q, 이티엑스와 만나는 이티엑스 마이너스 일과의 교점에서 피큐 정의한 다음에 피큐 길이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낸 뒤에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는 t 일 마이너스 t를 약분시켜주자. 그래서 약분시켜서 일 값 대입해주면 답 이 루트 이 나오는 거 알 수 있어.